자, 여러분 이제 14주차 3강입니다. 역시 태 voice 하고요. 사형식의 능동태를 수동태로 치면 삼형식이 되는데 163에 있고요. 넘겨보면 164쪽 이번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이제 원래 이제 능동태는 사형식은 어떻게 생겼냐면 주어, 수여동사, 수여동사가 완전 타동사라고 그래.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로 간목이라고 해서 사람이고요. Direct object 직목이라고 해서 직접 목적어는 사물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간목, 직목이다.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다. 이게 이제 standard인데 수동태가 세 가지 형식이 나와요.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해서 수동태가 되기도 하고, 직접 목적어를 주어가 돼서 수동태가 되는 경우와, 두 번째, 간접 목적어인 사람만 수동태의 주어가 되고 직접 목적어인 사물이 수동태의 주어가 안 되는 경우가 나오고, 세 번째, 직접 목적어만 수동태의 주어가 되고 간접 목적어는 안 되는 경우, 이 세 가지가 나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런데 말입니다. 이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항상 다 수동태의 주어가 된다. 그래서 이제 1번은 IO도 수동태의 주어가 되고 DO도 수동태의 주어가 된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이게 한 몇 퍼센트나 될까요? 한 2%? 한 2%. <laughs> 이게 뭐 대부분인 것 같지만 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예를 들어 보면 뭐 she gave, 그 다음 him이 간접 목적으로 사람이고요. A book이 직접 목적으로 사물. 이게 이제 동사 갖고 기준합니다. 동사가 뭐 나오냐에 따라서 간접 목적, 직접 목적가 다 수동태 주어가 되냐 그런 게 판가름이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죠? 그렇구나. 여러분들 잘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때는 gave라는 수여동사는 간접 목적어인 him이 주어가 되기도 하고 a book이 주어가 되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만약에 하나씩 해보면 him이 주어가 되면 him이 he가 되고 was given이 될 것이고 be 플러스 pp니까 a book이 보류 목적어가 되고 능동태의 주어는 by she는 by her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he가 주어로, 간접 목적 주어로 나가면 a book은 보류 목적어가 돼. 보류 목적어라는 말은 나도 주어가 될 수 있는데 너 간접 목적인 사람 네가 주어로 나가니까 잠시 난 참고 있는 거야. Stand by 하고 있어. 사실 나도 주어가 될 수 있는 ability 능력은 있단 말이야. 그런 얘기예요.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었고, 2%밖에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직접 목적인 사물만 주어가 된다. 이게 중요한데, 직접 목적어가 뭐냐면 사물이거든요. 얘만 수동태의 주어가 될 확률이 몇 퍼센트일까요? 어마무시해요. 95%. 얘는 거의 대세야, 대세. 95%예요. 중요하겠죠? 직접 목적인 사물만 주어고 간접 목적인 사람은 수동태의 주어로 되지 못한다, 그 얘기야. 뭐? 동사 갖고 기준합니다. 외워야 되겠죠. 적용 동사 달달달달 외우세요. Write 쓰다, sell 팔다, pass, carry 날다, send, read, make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애들은 직접 목적어만 주어가 된다, 그 얘기. 그래서 예를 들어서 she wrote me, 예를 들어서 she 그녀는 wrote 썼다. 나에게 me란 간접 목적어하고 a long letter 긴 편지를 썼다. 이게 IO 간접 목적 사람이고 DO 긴 편지가 직접 목적 사물이에요. 이 wrote 쓰다라는 동사는 write이라고 있죠. Write, write, sell, pass, carry, send, read, make 같은데 write 쓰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결국 직접 목적어인 a long letter만 주어가 되지 me라는 주어가 간접 목적어가 I로 나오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래서 고쳐보면 a long letter 직접 목적인 사물만 wrote이란 쓰다라는 동사는 직접 목적인 사물만 주어니까 a long letter가 되고 was written이 되고 we가 보류 목적이 되면서 by her 이렇게 되죠. 긴 편지는 그녀에 의해서 나에게 쓰여졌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상당히 중요한 얘기가 나왔었고요. 이번엔 마지막으로 5형식의 능동태를 수동태로 치면 2형식의 수동태가 됩니다. 그러면 5형식의 목적격 보어는 2형식 수동태 될 땐 주격 보어로 바뀌어요. 2형식이니까. 자, 그럼 3번에 5형식의 능동태를 수동태로 고치면 2형식의 수동태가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목적격 보어는 주격보어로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people, 사람들은 elect 뽑았다. 그녀를 president, 대통령, 또 뭐 회장님, 주어고요, 타동사고요. 이게 목적어예요. 그녀가 목적어. 그래서 목적보 5형식이에요. 5형식의 능동태인데 수동태 고쳐요. 2형식으로 고쳐봐요. 그러면 목적어가 수동태는 타동사를 기준해서 주어 목적의 교환관계니까 her가 she로 오고 was elected 이렇게 되고 president by people 일반인 주어 by 일반인 주어 by people, by us, by one, by them 같은 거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럼 she was elected president 뭐 by야 생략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근데 2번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예요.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인데 시험에서 출제가 잘 됩니다. 그래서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를 좀 보겠다. 2번에 보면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눈, 코, 입, 귀에서 아하라고 느끼는 게 지각동사예요. 눈으로 봐주세요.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말하고 귀로 들어봐요. 촉각. 자, 뭐 눈으로 보는 건 see, look at 뭐 Watch. 그 다음에 코 냄새 맡아요. Smell. 입으로 맛을 봐요. Taste. 귀로 들어요. Hear나 또는 listen to. 눈, 코, 입에서 아하라고 느끼는 게 지각동사다 이런 얘기. 이 지각동사는 말입니다. 이런 게 이제 지각동사인데, 이 지각동사가 I saw, 나는 보았다. 그녀가 enter 들어가는 걸 봤다. 방에. I가 주어고 saw가 타동사에 her가 목적어고 enter가 목적보어다. 지각동사인데 이게 능동태일 때 지각동사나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능동태일 때 to 없는 원형부정사는 수동태 될 때 to가 반드시 살아난다는 얘기예요. 그 말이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능동태의 목적어 her가 she로 와서 she saw는 was seen, see saw seen이니까 바로 enter가 to enter the room by me 이렇게 돼서 수동태가 될 때 이렇게 to가 살아난다 이런 얘기. 수동태가 될 때 이렇게 to가 살아난다. her가 she로 되고 was seen이 되고 능동태일 때 to 없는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없는 원형부정사가 수동태로 될 때 was seen to에서 to가 살아났다 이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얘기해 줄 수가 있다. 예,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사역동사 같은 경우도 make나 let이나 have 뭐 이런 help 시키다 동사야. 이게 사역이야. 사역. 사역은 시키다 이런 얘기. 시키다. 이것도 목적어 다음에 to 없는 원형부정사의 능동태가 수동태로 되면 to가 살아나요. 예를 들어서 He made her study hard. 자, he가 주어고 타동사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가 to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것이지. 이렇게 되는 형태야. 근데 이제 수동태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her가 she로 오고 능동태의 목적은 수동태의 주어로니까 her가 she로 와서 was made가 된단 말이야. be 플러스 pp니까. 근데 to 없는 원형부정사 study가 to가 살아나서 to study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이렇게 to가 살아난다. 뭐예요? to가 살아난다. 이걸 잘 기억해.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 다음 기타 주의 수동태, 기타 주의 수동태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는 기타 주의 수동태가 있는데 조동사는 뭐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이게 능동태잖아요. 수동태로 되면 조동사는 그냥 내려왔어요. 동사 원형 부분이 be 플러스 pp로 이렇게 해서 고쳐진다. 조동사 다음에 be 플러스 pp 이렇게 쓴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번에 수동태의 관용적인 표현이 많아요. 뭐 수동태의 관용적인 거. 원래 수동태는 주어 다음에 be 플러스 pp 다음에 by 플러스 목적어라고 by를 쓰는데요. by를 안 쓰고 대신하는 애들이 있어요. 수동태 관용적인 표현이라는데 뭐 일반적으로는 수동태는 뭐예요? 원칙적으로는 뭐예요? 주어 다음에 be 플러스 pp, by 플러스 목적어 이랬던 거거든. 이렇게 됐던 건데 by를 안 쓰고 관용적으로 다른 전치사를 쓰는 것들이 있어요. 암기를 해야죠. 뭐 be surprised 놀라다. Be surprised.
Be surprised at 뭐뭐에 놀라다라든가 be covered with, covered 다음 with를 쓴다든가 be pleased, be pleased with, be interested. 그래서 be interested in 흥미를 갖다 <clears throat> 얘기를 그렇게 할 수 있죠. Be known as 뭔가 알려지다 이런 말들을 쓸 수 있죠. 의문문의 능동태를 수동태로 고치면 누가 썼냐 이 편지를. 의문사면 주어고요. <clears throat> 동사고 목적어야. 그러면 일단 능동태의 목적어 <clears throat> 수동태의 주어로 옵니다. This letter가 주어로 오고 this letter가 주어로 오고 이 wrote을 <clears throat> be동사와 pp를 쪼개서 this 앞에 be동사 쓰고 wrote을 pp를 뒤에다 놔요. 그러면 wrote이 과거면서 <clears throat> 단수니까 was가 되고 written이 돼요. 물음표가 되고 능동태의 주어는 수동태로 될 때 by 플러스 목적어에서 by whom이 되는데 by whom에서 뒤로 가야 되지만 who가 의문사야. 의문문의 왕은 의문사니까 능동태든 수동태든 의문사는 문두로 와야 돼. <clears throat> 이게 문두로 와야 된다. 그죠? 그렇게 한번 되고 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타동사인데 수동태가 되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타동사인데 수동태가 되지 못하는 것. 자, 타동사는 원래 수동태가 돼야 되잖아요. 타동사인데 수동태가 안 되는 애들이 있어. 주로 뭐 let이나 have, have에서 가지다야. have가 즐기다 뭐 이런 것들, 먹다 이런 거는 수동태 됩니다. have에서 가지다, 또 다음 resemble, 닮다라든가 become 되다라든가 이런 애들은요, 타동사임에도 불구하고 수동태가 안 되는 애들. 타동사일 때도 수동태가 안 되는 애들. 그래서 이렇게 해서 3강도 마치고 4강은 부정사, 그죠? 부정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4강은 4강에서 만나요.